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살리는 것이 중요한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패 없이 살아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우선 이곳을 가만히 연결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백이 같이 연결만 해준다면 이렇게 막아가서 너무나도 쉽게 흑이 살아갈 수가 있을 텐데, 문제는 백이 이곳까지 밀고 들어왔을 때가 상당히 곤란해진다는 거죠. 그 이유는 여길 연결하고 백도 연결했을 때 이곳으로 단수 칠 시간이 없어요. 흑이 자충으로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흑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이곳에 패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와 같은 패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패 없이 흑이 살아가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 이거는 패를 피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와 같이 먼저 이곳을 응수타진하고 이어주면 이렇게 막아가서 지금 여기가 백이 자충이니까 이 흑돌이 살아갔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 이렇게 웅크리게 되면 백도 끊어가는 수가 있어요. 끊게 되면 백이 오히려 이곳도 자충 여기도 자충 양자충으로 잡혀버렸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가만히 연결하는 수도 정답이 아니라면 이제는 여길 하나 먹여치기 하는 수가 어떨까라고 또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이곳을 먹여치기 하게 되면 백은 당연히 이곳을 때려내겠죠. 그리고 흑이 이곳을 잡으면 이와 같이 끊어가는 순간 흑돌이 잡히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흑이 이곳까지 단수 치는 것은 여기 두 점이 잡혀버렸기 때문에 역시나 흑돌이 잡혀버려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잇는 수, 여길 꽉 잇는 수 다 해봤고 먹여치기까지 해봤는데 정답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럼 이곳으로 설마 막는 수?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백이 단수만 쳐준다면 때려냈을 때 백은 오히려 이곳이 자충이기 때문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 입장에서는 일단은 이곳을 끊어가야 되는데 흑이 여기서 뭔가 번뜩이는 지금 수읽기가 딱 되시지 않습니까? 아, 이곳으로 먹여치는 순간 드디어 됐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지금 이 먹여치기 정말 환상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흑 입장에선 이 두 점을 때려내는 데까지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연결하면 지금 이와 같이 두어 가는 순간, 자, 이거 먹여치기 하면 이렇게 두어서 이거 후절수로 지금 흑돌이 살아갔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하지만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자, 지금 이곳으로 두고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자, 지금 이쪽 먹여치는 수 상당히 일리가 있어요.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때려내고, 자, 지금 이쪽을 두었을 때 지금 이 장면에서 백에게는 엄청난 수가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이 수를 깜빡하기가 쉬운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흑이 이곳을 잡으면 백도 지금 이곳을 연결하면 물론 흑이 이렇게 두어서 살아갈 수 있겠지만 지금 여기서 백은 오히려 이곳으로 연결하는 엄청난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흑 입장에선 룰루랄라 이곳으로 후절수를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찰나에 백에겐 보험이 들어져 있죠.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때려내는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하면 이와 같이 지금 활로를 메어가서, 자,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 있는 흑들이 모두 잡혀버렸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일단 그냥 이렇게 막아가는 수는 뭔가 책략이 부족해 보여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수도 정답이 아니라는 거죠. 정말 착각하기 쉬웠던 그러한 수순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막아가는 수가 정답이 맞기는 맞습니다. 근데 백이 이곳으로 두었을 때 덜컥 먼저 먹여치는 수 때문에 정답이 되질 않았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흑에게는 어떠한 수가 있냐? 먼저 끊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수예요. 자, 백이 이곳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이 두 점이 단수기 때문에 자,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끊게 되면 백 입장에서도 당연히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으러 들어와야 되는데 이때 비로소 흑에겐 기회가 왔죠. 어떠한 기회가 있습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건 때려내서 이거 자충이나 아무것도 안 돼요. 자, 먹여치기라는 엄청난 묘수가 준비가 되어 있죠. 자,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 백 입장에서는 이곳을 때려내는 건 환격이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넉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여길 때려내는 거예요. 그럼 아까 전엔 이곳으로 단수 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여길 끊어놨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두점을 잡는 순간 흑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잡으면 백 입장에서도 여기 흑 한 점을 잡는 것이 최선의 결과인데 흑이 이곳을 연결하면, 자, 지금 여기서 백이 이와 같이 또 한번 먹여치기를 해왔다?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이제는 절묘해지죠. 후절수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던 그러한 수순으로 흑을 살릴 수 있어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연결하면 백 입장에서도 약점을 연결해야 되는데 흑이 이와 같이 연결하는 순간 아주 깔끔하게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